과학이 어려워? 일단 오분만 투자해봐. 면이 평평한 평면 거울과는 다르게 면이 볼록한 볼록 거울이나 면이 오목한 오목 거울의 경우 빛이 모인다는 것이 더 와닿을 것 같은데, 평행한 빛들을 거울에 비추면 볼록 거울은 빛을 퍼뜨리고 오목 거울은 빛을 모아. 이때 이 모이는 점을 우리는 초점이라고 해. 이 초점은 거울이나 렌즈를 이어서 원을 만들 때 거울과 렌즈로부터 원의 반지름 절반 부근에 위치해. 볼록 거울 역시 거울 뒤편에 있는 초점으로 빛의 연장선들이 모이는 것이지. 물체가 가까이 있느냐 멀리 있냐도 이 초점을 기준으로 얘기하고, 또 앞서 말한 평행한 빛들이 초점을 모인다는 것을 이용하여 우리는 상을 직접적으로 찾을 수 있어. 만약 빛이 거울의 중심을 지나게 되면 그 빛은 반사의 원리에 따라 빛이 들어가는 입사각과 반사되는 반사각이 같도록 반사돼. 그리고 앞서 말한 것처럼 초점으로 들어가는 평행한 빛도 있지. 그 빛들 혹은 그 빛의 연장선이 모이는 곳에 물체의 상이 생기는 거야. 그 결과 볼록 거울은 가까이 있거나 멀리 있거나 물체보다 작으며 바로선 모양의 허상이 생기고, 오목 거울은 가까이 있을 때는 물체보다 크며 바로선 모양의 허상이 생기지만 멀리 있을 때는 물체보다 작으며 거꾸로 선 실상이 생기지.
가운데 부분이 가장자리보다 두꺼운 볼록 렌즈나 가운데 부분이 가장자리보다 얇은 오목 렌즈도 똑같이 상을 찾을 수 있어. 이때는 평행한 빛을 비추면 빛이 굴절하면서 볼록 렌즈는 빛이 모이지만 오목 렌즈는 빛이 퍼지지. 이건 앞서 거울에서 각각 오목 거울과 볼록 거울의 특징이었지. 이 차이를 주는 것은 빛이 거울의 중심을 지나갈 때는 반사되지만 렌즈의 중심을 지나갈 때는 그대로 직진하기 때문이야. 앞서 해본 것처럼 다시 한번 상을 그려보면 오목 렌즈는 볼록 거울에서 나타난 상들이 나타나고 볼록 렌즈는 오목 거울에서 나타난 상들이 나타나지. 우리 친구들이 이해하기 어렵다면 각 상황에서 상들의 특징만 알아도 좋지만 혹시 해보고 싶은 친구들은 직접 한번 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이 빛의 정체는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우겠지만 빛알이라고 하는 입자들이 연속해서 흐르는 것이기도 한데,